단 한 가지 꼭 지켜야 될 건 뭐냐면, 지성이면 지성껏 해라. 그래서 공부는 잘하지 않아도 좋으니까 결석은 하지 마라. 또한 공부하는 것만 불교대학이 아닙니다. 불교대학은 도반을 만나는 곳입니다. 생각을 같이 하는 우리들이 도반입니다. 진리를 위해서 함께 고민하는 우리들이 도반입니다. 여러분, 학교는요, 공부만 하기 위해서 가는 게 학교가 아니에요. 친구와 소통하는 부분도 공부입니다. 함께 몸을 부딪혀서 운동을 하는 것도 공부입니다. 함께 어우러져서 여행을 하는 것도, 그리고 서로 생각을 맞추는 것도 공부입니다. 그 공부를 잘 실행한 사람들은 가는 곳마다 완벽한 모순이 없는 사람이라고 평가를 받습니다. 많은 분들이 관심으로 이 거룩한 자리가 만들어진 부분에 대해서 매우 뜻깊게 생각을 합니다. 불교대학은 여러분들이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공부입니다. 지금까지 하셨던 삶의 공부는 여러분들의 삶을 좀 더 윤택하게 하고 많은 사람들에게 보여주고 소통하고 그리고 그를 통해서 대가를 얻기 위한 지식 습득의 과정으로서 학업을 계속하셨고, 그 학업의 결과로 여러분들의 삶을 좌우하는 그런 결과로 화려한 부분이 지금까지의 삶이었다면, 불교라고 하는 부분이 공부를 하는 것은 그 삶하고는 전혀 관계가 없는 그런 장르의 공부가 아닐까 싶은 생각을 합니다. 지금까지 삶은 생존 경쟁을 위해서 경쟁에서 이기는 방법으로 세상을 사는 삶의 데이터를 구하는 부분으로 공부를 하셨다면, 불교 공부는 뭘 얻기 위함이 아니고 무엇인가를 나눠주기 위한, 그리고 그 주는 방법을 공부하는 부분이 바로 공부, 그 불교 공부가 아닐까 싶은 생각을 합니다. 지금까지는 얻는 것이 기쁨이었다면 지금부터는 주는 것이 기쁨이라는 사실을 터득하고 그 가르침을 얻는 것 자체가 진정한 불교 장르의 공부가 아닐까 싶은 생각을 합니다. 우리 삶은 영원하지 않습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불교라고 하는 부분이 장르를 만나기 전까지는 영원할 거라고 하는 쪽의 생각에 머물러 살았던 것이 일상적인 세속의 중생들의 삶의 모습일 수 있습니다. 부처님께서 이 사바세계에 오셔서 많은 중생들에게 가르침을 피력하실 때 첫 번째의 가르침이 일체 중생의 삶의 환경은 고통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는 그 고통이라는 사실을 인식하지 못하고 살았습니다. 막연히 행복할 걸로, 좀 더 노력하면 더 완벽한 대가가 주어지는 삶일 거라고 하는 희망으로, 아니 그런 착각으로 사라지는 것이 우리 삶입니다. 근데 부처님께서는 육 년의 구행 끝에 깨달음을 얻으시고 중생을 구제하시면서 그 중생을 대상으로 첫 가르침은 사제 팔종도였습니다. 고, 집, 멸, 도라. 이 세상의 모든 삶은 고통으로 구성되어 있다. 무엇이 고통인가? 나는 것 고통이요, 늙는 것 고통이요, 병드는 것 고통이요, 죽는 것 고통이다. 근데 오늘날 우리는 보면 나는 건 즐거우며 늙는 건 싫은 거며 병드는 것도 또한 갖고 싶지 않은 것이며 죽고 싶지 않은 부분이 당연하다고 여기고 살았습니다. 부처님께서는 나는 것을 포함한 죽는 것까지 모든 삶을 고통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럼 그 고통이 왜 만들어졌을까? 탐내고 성내고 어리석음의 결과다. 생명에 대한 집착, 늙고 싶지 않은 부분의 삶의 집착, 아프고 싶지 않은 삶에 대한 집착, 그리고 죽고 싶지 않은 삶을 일관하는 우리의 삶은 이미 목표 지향적 삶을 설정합니다. 그러고 싶다, 그러고 싶지 않다. 이 모든 부분은 누구를 위한 겁니까? 나 자신을 위한 욕심으로 비롯된 사건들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불가능한 부분인데도 가능할 거라고 하는 착각에 머물러 노력을 하고 살았습니다. 부처님께서는 이런 지하에 일체의 모든 중생은 생로병사와, 이것은 절대의 고통입니다. 나는 것이 고통이라고 말하는 이유는 뭘까요? 생명을 갖는 순간에 우리는 생명에 대한 집착이 있습니다. 모든 생명이 그러합니다. 그 집착이 주어지는 순간에 불안합니다. 불안한 삶은 반증컨대 죽고 싶지 않다라고 하는 욕심 때문입니다. 그래서 끊임없이 불안에 시달리는 삶을 시작합니다. 어머니 배 바깥에 나오면서 지금까지 여러분들은 하루도 맘 편할 날이 크게 많지 않았습니다. 항상 경쟁해야 됐고, 항상 누구보다는 잘 돼야 되고, 누구보다는 많이 가져야 되고, 어제보다는 오늘이 훨씬 나은 삶이어야 되고, 오늘보다는 내일이 훨씬 나은 삶이기를 원합니다. 그런데 그런 삶이 가능합니까?
혹시나 혹시나 하고 사는데 역시나 역시나 불안합니다. 그래서 생, 노, 병, 사의 삶은 절대의 고통이라고 말합니다. 그 다음에 따라오는 고통이 또 있습니다. 애별리고 사랑하는 사람과 헤어지는 것이 고통이요, 원증이고 미운 사람과 맡하는 것이 고통이며, 오음성고 추워 죽겠고 더워 죽겠고 모든 부분이 다 편안하지 않습니다. 구보듣고 구하되 구해지지 않는 삶이 우리 삶이고 보면, 우리 삶은 크게 나누면 여덟 가지 큰 고통과 숙명적으로 함께할 수밖에 없는 삶입니다. 나는 것을 어떻게 할 수가 없고 늙는 것을 어떻게 할 수가 없습니다. 아프고 싶어 아픈 사람 없습니다. 죽고 싶어서 죽는 사람도 없습니다. 절대적으로 비켜가고 싶은 부분인데도 불구하고 이 부분을 비킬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었습니다. 끊임없이 연구를 거듭하고 끊임없이 고민해왔지만 이 부분을 해결한 부분은 단 한 부분도 없었습니다. 그래서 부처님께서는 생자 필멸이라. 한 번 왔기 때문에 한 번 반드시 가야 되는 삶을 절대의 진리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 생로병사를 뛰어넘기 위함이 아니고 그 생로병사의 이치를 깨달아 그렇다라고 긍정하는 순간에 그 괴로움으로부터 조금은 여유로울 수 있습니다. 당연하다라고 하는 이치를 알면 구태여 그렇게 불안할 일도 없습니다. 삶의 이치를 모르기 때문에 불안한 거예요. 삶의 이치를 모르기 때문에 늙고 싶지 않은 거예요. 여러분, 늙고 싶습니까? 늙고 싶지 않습니까? 예? 안 늙고 싶어요? 꿈 깨세요. 그런 건 없습니다. 어차피 늙을 거라면, 어차피 늙을 거라면 늙는 게 당연하다고 받아들이는 사람이 오히려 여유로운 사람입니다. 안 늙는, 늙는 것이 당연한 부분인데 안 늙으려고 하는 게 비정상입니다. 인정하십니까? 네. 불교가 가르치는 것은 바로 그런 겁니다. 뭐 우물에다 동전을 던져놓고 떠올라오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거, 그게 불교 아닙니다. 불교를 잘못 이해하는 분들이 많아요. 내 생각으로 안 되는 부분을 부처님 능력으로 만들어주는 게 아닐까? 아니요. 내 생각으로 안 되는 건요, 부처님도 안 되는 겁니다. 뭘 만들 거냐? 우리의 잘못된 사고로 잘못된 목표를 정하는 그 부분을 냉철하게 객관화하고 객관화해서 나를 보고 근데 그 절대라고 하는 부분이 이치는 깨닫는 것이며, 그 다음에 우리는 마음으로 극복할 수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게 뭡니까? 사랑하는 사람과 헤어지는 삶의 고통입니다. 여러분, 사랑은 좋은 겁니까? 안 좋은 겁니까? 좋은 겁니까? 사랑은 눈물의 씨앗인데, 그러니까 사랑이라고 하는 부분은 나쁜 거 아니에요. 하지만 사랑은 잘 해야 됩니다. 어떻게? 언젠간 헤어질 거라는 걸 알고 해야 돼요. 영원히 함께 할 거라고 하는 생각을 하는 것 자체가 괴로움의 씨앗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만났을 때 후회 없이 사랑할 수 있는 삶을 사는 것이 진정 지혜로운 삶입니다. 사랑하지 말라는 얘기를 하는 게 아니고, 사랑은 막연하게 하면, 그 원리를 모르고 하면 큰 고통을 주게 돼 있습니다. 자, 여러분, 돈 좋습니까? 안 좋습니까? 나도 좋아해요. 그런데 그 돈이 말입니다. 그 돈이 좋기도 하지만 그 돈 때문에 죽는 경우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많죠. 그 돈이 우리를 참 편리하게 합니다. 하지만 그 돈이 들어올 때는 참 행복하게 들어오지만 나갈 때 사람 상하게 하는 게 또한 돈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돈은 많을수록 편리하게 하지만 돈이 모든 걸 다 해주진 않습니다. 그래서 옛날에 훌륭하신 분들은 돈한테 축원했습니다. 뭐라고? 돈님, 돈님 들어오실 땐 기분 좋게 들어오시지만 나갈 때 사람 상하지 않게 해달라고 축원드렸습니다. 돈의 노예가 되지 마시고 돈의 주인이 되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네. 이 얘기는 뭔 얘기냐면 사랑의 노예가 되지 마시고 사랑의 주인이 되는 삶을 살아가라. 이치를 알면 충분히 우리는 가능한 일입니다. 그와 같은 이치에 눈뜨기 위해서 공부하는 것이 전 불교라고 생각합니다. 그 다음에 미운 사람하고 만나는 게 고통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끊임없이 미운 놈하고 안 만나지기를 바라고 축원드립니다. 그런데 왼수는 꼭 애나무다리에 만난다고. 눈 떠보면 옆에 와 있습니다. 그러면 그 미운 사람하고 안 만나는 비결이 뭡니까? 안 미워하면 되잖아요. 근데 안 미워하면 된다라고 하는 생각은 가지고 있으면서도 가능합니까? 불가능합니까? 불가능합니다. 왜? 인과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 마음 제어하는 공부를 하는 것이 불교입니다.
인과는 비켜가는 것이 아니고 인과는 수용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세상의 모든 안 좋은 사람이여 내 옆에 나타나지 말라고 축원드린다고 한들 가능합니까? 불가능한 일이에요. 그래서 내 마음을 내 마음대로 하기 위해서 하는 공부가 마음 공부입니다. 여러분, 그 마음은 여러분들이 안에 있습니까? 여러분들이 밖에 있습니까? 근데 오늘날 우리는 내 마음 때문에 싸웁니까? 네 마음 때문에 싸웁니까? 이 세상의 모든 분은 나 때문에 싸우는 경우가 별로 없습니다. 항상 너 때문에 싸우는 경우의 삶이 많습니다. 참 아이러니하지 않나요? 왜? 지 안에 넣고 쓰는 지 마음도 제대로 못하면서 내 마음 바깥에 있는 누군가가 내 마음처럼 살게 해달라고 하는 건 가능한 일입니까? 불가능한 일이잖아요. 불가능한 일을 가능하게 해달라고 하는 욕구를 정하는 순간부터 세상은 갈등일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꿈 깨시고 지금부터는 내 맘 바라다보는 여러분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잃어버린 나를 찾는 게 불교예요. 그와 같은 부분에 눈 뜨는 겁니다. 이런 부분이 이치를 알면 아는 것만큼 내가 편안해지고 내가 행복해집니다. 근데 오늘날 우리는 모든 부분의 삶이 바깥 경계의 데이터를 불러들이면 불러들일수록 행복할 거라고 착각하지만 아니요. 식자 우환이다. 아는 것만큼 비판할 게 많고 아는 것만큼 마음에 안 드는 게 많아집니다. 그래서 여러분 되도록이면 동창회는 안 가는 게 나아요. 어? 가보면 나보다 훨씬 덜 떨어졌던 게 너무 잘 사는 걸 보면 속 뒤집어져서 아닙니다. 내 남편보다 그 남편이 더 우월하다라고 하는 얘기를 들으면 그때부터 시집을 잘못 간 것 같다는 후회가 생깁니다. 세상의 모든 부분은 그가 나에게 어떻게 해줄까를 바라지 말고 내가 그에게 어떨까 해줄까를 고민하는 여러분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세상은 인과입니다. 어느 때에 누굴 만나냐에 따라 달라지는데 만남은 여러분들이 선택입니다. 여러분들의 마음을 여느냐 닫느냐에 따라서 달라집니다. 어떤 사람이 건강한 사람입니까? 기분 나쁘면 눈길 안 주는 사람이 건강한 사람입니다. 그런데 맘 약한 사람은 그만 쳐다보면 열받는데도 그를 안 보면 궁금해서 못 배기겠습니다. 그것이 약한 사람입니다. 그것이 나약한 사람입니다. 여러분, 습득이라고 하는 사람이 미륵보살을 만난 적이 있습니다. 미륵보살이 가르치면 이런 내용이 나옵니다. 몸은 약하지만 마음은 약하지 않을 수 있다. 가능하십니까? 그게 불교입니다. 여러분, 육신의 힘이 센 놈이 마음 그 건강한 사람을 못 따라갑니다. 육신은 힘이 없어도 마음만큼은 충분히 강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그런 불자가 되시기 바랍니다. 도? 여러분, 돈은요, 돈 갖고 닦는 게 아니에요. 내가 가진 건 없어도 도 닦는데 부족할 일은 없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남는 것은 돈이 좋지만 죽을 때 한 푸도 못 가져가는 게 돈입니다. 권력이 좋지만 아무리 완벽한 권력을 가졌다 하더라도 십 년 이상 가져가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우정이 아무리 좋다 한들 그 우정을 손잡고 끝까지 가는 경우도 없습니다. 사랑이 아무리 좋다 한들 그 사랑이 죽음의 문턱에서 함께하는 경우도 없습니다. 이 세상의 모든 부분은 그래서 무상한 겁니다. 몸은 비록 약하지만 돈은 약하지 않다라고 하는 부분으로, 내 비록 돈은 없어도 도 닦는 데는 인색하지 않은 마음으로 실행했을 때 그것은 영겁의 여러분들의 자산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삼일 수심은 천재고요, 백년 탐을은 일조진이라 했습니다. 백 년 동안 탐한 재산은 하루아침에 티끌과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거지가 망하는 거 봤습니까? 누가 망합니까? 가진 게 있으니까 망하는 거예요. 그래서 희망은 누가 더 있어요? 거지가 희망이 더 있습니까? 부자가 힘이 더 있습니까? 거지가 기회가 훨씬 많습니다. 누가 더 행복할까요? 부자가 부자가 되는 부분은 더 어려움이지만 가난한 사람은 성실하기만 하면 오늘보단 내일이 충분히 낫습니다. 뭘로 가능합니까? 마음으로 가능합니다. 그 마음 찾는 것이 불교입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여러분, 목표는, 목표는 클수록 불안하지만 목표가 적을수록 행복은 자주 옵니다. 마음의 곧 여러분들 스스로입니다.
극단적인 부분을 표현을 한다면요, 하루 그 세 끼 먹는 건요, 부자도 가난해도 비슷해요. 우리나라 살기 참 좋아졌습니다. 그러면 굶어 죽으면요, 지자체가 들먹들먹하고요, 대통령이 손가락질 받는 시대예요. 신고만 잘하면요, 절대 굶어 죽는 일이 없습니다. 복지관만 잘 찾아가면요, 얼어 죽을 일도 별로 없습니다. 하루 세 끼 밥 먹는 건요, 부자나 가난한 사람을 거의 비슷해요. 단 뭘 먹느냐가 중요하죠. 근데 부자 너무 부러워하지 마세요. 왜? 너무 좋은 거 먹으니까요, 맨날 뛰느냐고 정신없어요. 조금 가난하면요, 먹고 뛸 일이 없어요. 왜? 칼로리가 안 높아서 뛸 일도 별로 없습니다. 세상의 삶은 마음 먹기 나름이다. 그 마음의 현상을 공부하는 것이 불교대학이라는 점을 여러분들 꼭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불교는 마음의 평화와 명상을 추구하는 종교입니다. 그 가르침을, 그 가르침을 우리가 학문적으로 이해하려고 하는 부분 자체는 내가 가지고 있는 경험을 그 누군가에게 잘 설명하는 데 필요한 부분이 바로 교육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참 답답하셨죠? 왜냐? 내가 절에를 꽤 다닌다고 다녔는데 학교 갔다 온 아이들이 물어요. 엄마, 우리는 왜 불교를 믿습니까? 딴 사람들은 하나님이 최고라고 그러는데 우리는 불교를 믿는 이유가 뭡니까? 불교라고 하는 종교에 대해서 설명해 주세요. 그러면 입이 붙어요, 안 붙어요? 할 말이 없습니다. 그래서 겨우 생각하는 게 저놈을 끄셔가지고 우리 스님한테 끌고 가야 되나 말아야 되나. 가자 그러면 말을 들어요, 안 들어요? 말을 안 듣잖아요. 근데 여러분 불교대학 조금 공부하고 나면요, 입이 떨어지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그에게 설명할 수 있습니다. 뭐라고? 이 세상의 삶은 누군가가 창조된 세상이 아닌 우리 스스로가 창조하는 거다. 불교대학 왔기 때문에 한 가지만 말씀드릴게요. 이 세상은 창조되어진 세상이라면 세상은 변해야 됩니까? 변하지 말아야 됩니까? 예? 이 세상이 창조되어졌다면 세상은 변하지 말아야 될 거예요. 근데 이 세상은 변합니까? 안 변합니까? 부처님이 한 말씀 하셨습니다. 재행무상이라. 이 세상의 모든 부분은 다 변한다. 안 변하는 건 한 가지도 없다. 이게 진리예요. 다 변합니다. 안 변하는 건 한 가지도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 세상은 창조되어진 것이 아니고 인과론입니다. 끊임없는 진화를 통해서 끊임없는 세상의 변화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 세상은 누가 만드는 거냐?
내가 보면 있는 거고 내가 없는 것이 세상입니다. 인정하십니까? 그래서 여러분, 세상의 창조주는 하나님도 아니고 부처님도 아니고 누구라고요? 여러분들 자신입니다. 그래서 이걸 조금 논리적으로 설명하면 이 세상에 존재하는 객관의 세계, 보여지는 모든 세계는 주관이 인식했을 때 존재한다. 참 멋있어 보이지 않아요? 이런 거 좀 외우세요. 이 세상에 존재하는 객관의 세계는 주관이 인식했을 때 존재하는 거예요. 고로 이 세상의 주인은 여러분들 자신입니다. 그래서 부처님의 가르침의 본질이 천상천하 유아 독존입니다. 여러분들은 가벼운 존재가 아닙니다. 여러분들은 대단한 존재입니다. 근데 문제는요, 대단하지 않으면서 대단하다고 우기면 어떻게 돼요? 들떨어진 거죠. 이 세상의 주인이면 이 세상을 아는 것만큼 주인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불교를 일컬어서 깨달음의 종교라고 말합니다. 그것을 깨닫기 위해서 불교 공부가 필요한 겁니다. 눈뜬 자, 아는 자, 그리고 착각하지 않는 자, 시행착오를 일으키지 않는 자. 그래서 있는 그대로의 세상을 볼 수 있는 안목을 틔우는 것 자체가 불교라는 점을 기억하시고, 여러분들이 지금부터 불교대학의 공부는 모르는 건 당연하고 그 모르는 부분에 안주할 것이 아닌 알기 위해서 노력하는 종교다. 저는 여러분들한테 공부를 잘하라고 이야기하고 싶지 않아요. 수업 시간에 졸지 말라고 이야기하고 싶지 않아요. 근데 여러분, 여러분은 지금 돈을 벌기 위해서 온 것도 아니고 출세를 하기 위해서 오신 것도 아닙니다. 내 마음 쓰는 방법을 얻고 보다 완벽한, 보다 참된, 보다 시행착오가 없는, 그래서 불안하지 않는 여러분들의 삶이 와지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이 자리에 앉아 있습니다. 여러분들에게 불교대학은 기도하는 마음으로 함께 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여러분, 성의를 다하라 라고 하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절에 오셔서, 아니 이 불교대학에 오셔서 좋을 수도 있고, 불교대학에 오셔서 조금 집중을 덜 할 수도 있습니다. 단 한 가지 꼭 지켜야 될 건 뭐냐면, 지성이면 지성껏 해라. 그래서 공부는 잘하지 않아도 좋으니까 결석은 하지 마라. 또한 공부하는 것만 불교대학이 아닙니다. 불교대학은 도반을 만나는 곳입니다. 생각을 같이 하는 우리들이 도반입니다. 진리를 위해서 함께 고민하는 우리들이 도반입니다.
여러분, 학교는요, 공부만 하기 위해서 가는 게 학교가 아니에요. 친구와 소통하는 부분도 공부입니다. 함께 몸을 부딪혀서 운동을 하는 것도 공부입니다. 함께 어우러져서 여행을 하는 것도, 그리고 서로 생각을 맞추는 것도 공부입니다. 그 공부를 잘 실행한 사람들은 가는 곳마다 완벽한 모순이 없는 사람이라고 평가를 받습니다. 근데 공부만 잘하면 환영받지 못합니다. 공부는 잘하는데 이기적이고, 공부는 잘하는데 속된 말로 싸가지가 없으면 함께 할 수 있는 도반이 없기 때문입니다. 불교대학도 바로 그런 겁니다. 이 자리에 모여서 바라다 보는 부분이 목표는 다르지 않고 한순간인들 부처님 가르친 대로 잘 살겠다라고 하는 부분이 목표를 정한 우리, 그럼 우리가 상대에게 어떠한 부분을 배려를 해야 할까? 내가 빠지면 수업이 안 된다. 내가 빠지면 분위기가 좋지 않다. 내가 빠지면 재미가 없는 불교대학이기 때문에 나는 그들의 재미를 위해서도 반드시 출석을 해야 되겠다라고 하는 목표를 정해서 함께 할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습니까? 네. 그것이 도반입니다. 여러분, 저 바닷가의 조약돌은 혼자 둥그러지지 않습니다. 거제도에 가보니까요, 몽돌 해수욕장이 있더라고요. 그 몽돌 해수욕장에 가면 참 돌이 참 예쁩니다. 근데 그 수많은 돌들이 하나같이 동글동글 뭐가 나지 않았습니다. 주머니에 놓고 오려고 했더니 잡히면 벌금 문다 해가지고 들고 오다가 놓고 온 적이 있습니다. 그렇게 아름다운 돌, 그 돌은 혼자 둥그러지지 않았습니다. 수많은 돌이 서로 몸을 부딪혀 파도에 의지했을 때 서로 둥그러질 수 있습니다. 여러분, 불교대학이라고 하는 짧은 시간 동안 충분히 둥그러질 수 있는 도반을 스승 삼아 함께하는 여러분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짧지만 짧지 않는 인생의 답을 구할 수 있는 멋진 추억의 도반들이 함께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모쪼록 여러분들이 세상은 만들어주는 세상이 아닌 여러분들 스스로가 만들어가는 것이 세상이라는 점을 기억하시고 열심히 열심히 그 인연에 최선을 다하셔서 여러분들도 행복하고 주변도 행복하고 또한 여러분들의 가정도 부처님의 가피가 충만한 삶이 되기를 간절히 바라보면서 함께 하신 모든 분들께 부처님 가피가 함께 하시고 또한 우리 회장님 이하 함께 하신 모든 분들께도 감사를 드리면서 자주 만나고 자주 토론하고 그래서 더욱더 행복한 우리가 되시길 바라면서 두서없는 말씀에 그만합니다. 고맙습니다.